어, 수희씨 왔어요?
사장씨.
아, 수희씨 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왜요, 왜요, 왜요? 뭐가 죄송해요?
아 제가 너무 늦게 왔죠, 수희씨.
아이고, 지셨던데.
바로 가시죠, 수희씨.
<laughs> 힐링해야죠, 힐링해야죠.
아, 힐링해야죠.
저 초대해주세요. 근데 사장씨.
왜요?
사장씨 원래 담배 피셨어요?
담배가 늘었어요, 인생 때문에.
아, 인생이 써가지고.
수희씨, 당신 남자친구 조심하라 그러세요.
네?
예?
근데 남자친구가 누구죠?
오늘 당신 남자친구만 세 번 만났어요.
저 그분 이제 수야씨 남자친구여서 제 남자친구가 아니거든요, 이제?
사녹에서. 블랙워크 제가 죽일 거예요, 수희씨 알아요? 아, 질투인가요? 킹투인가요?
<laughs> 그게 아니라.
예? 수희씨도 다른 남자랑 합방 해버려요, 그냥. 질투나게. 제가 꿀팁 드리는 거예요, 수희씨.
아니, 사장씨 요즘은 뭐 연애 요즘 행복하세요?
저는 오늘 삼 주년이에요, 수희씨.
근데 왜 안 만나요?
일이 먼저죠, 수희씨.
<gasps>
수희씨는 사랑이 먼저예요, 일이 먼저예요?
전 뭔가 사랑이 먼저일 것 같은데?
수희씨 아직 어리네.
만약 근데 여자친구분이 삐지면 어떡해요?
아, 전 늘 앞에서 말해요, 수희씨.
뭐라고요?
사랑보다 일이 먼저다.
<gasps> 그 여자친구분이 안, 안 삐져요? 안 서운해요?
삐지죠, 삐지죠. 근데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수희씨. 돈이 있어서는 사랑이 있을 수 있지만 사랑이 있어서 돈이 있을 수는 없다, 수희씨. 늘 하는 말이 있어요.
아.
수희씨, 진짜 내가 좋은 방법 하나 알려줘?
왜? 어, 어떤가?
수희씨도 합방을 해버려, 그냥. 남자랑 합방 해버리면은 블랙워크 부들부들 할 거야, 수희씨.
<laughs>
악성 찾았다 이 새끼.
악성이 아니라 오늘 수희씨 표정 봤는데 너무
무슨 소리예요, 사장씨.
아닌가요?
아이, 그럼요. 아, 사장님, 사장씨 롤체 해봤어요?
수희씨 롤체 하려고요?
아니, 제가 어제 누리랑 롤체를 처음 해봤거든요? 너무 재밌던데요?
그래요?
사장씨는 보통 몇 등이에요?
저 일 등 했죠.
그 이후로는 계속 광탈하시고?
아! 네!
재밌던데. 나중에 누리랑 같이 해봐요.
근데 다누리는 뭔가 인간미가 떨어지던데, 수희씨? 예?
왜요?
누리는 뭔가 사람한테 정을 잘 안 주는 것 같아.
그 사장씨한테 안 주는 거 아니고요? <laughs>
예? 전 다누리를 굉장히 친한 비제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누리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네. 아, 서운하셨구나.
네. 저라뎃 스맵 탱탱
버라데스 맵 탱탱. 어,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그 저맵 시너지가 또 있지 않나? 거기는?
그걸 저탱이 깰 거예요, 아마도.
<laughs>
저탱이가 아마 아 뭔가 이러니까 말이 이상한데 아예 저 아니 그러니까 아 예 저와 탱이 예 저와 탱이 저와 탱이 그거를 예 아 죄송합니다.
왜 지금 발음이, 발음이 조금 주의해주세요. 사장씨. 저화탱, 저화탱. <laughs>
좀 오해 발언 좀 오해 드릴 수 있겠네요.
희롱박.
희롱 안 했습니다.
가죠. 저희 다 같이 가요, 예나랑.
음.
사장씨 가요?
저 당일에 워크 형이랑 가는데.
아, 근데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우연찮게도 예 워크 형이랑 가가지고 아 혹시 기분 나쁘시면 저 혼자 가려고.
아유.
아니죠, 기분 나쁘.
무슨 소리예요?
아, 예.
그 대희랑 다 같이 가는 거죠?
아, 예, 맞죠. 다 남자끼리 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수희씨.
아, 비즈니스 때문에 가신다고?
아, 아, 뭔 소리예요, 수희씨. 비즈니스 때문에 안 갑니다.
그러면 보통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예.
여자친구는?
저는 한 번, 아, 두 번 만나면 아, 안 된다.
어, 딱 한 번?
예, 방송이 먼저다. 바로 냉철하게 말하죠.
오.
전 잡혀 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수희씨.
오. 아, 꽉 잡고 사는 스타일이시구나.
예, 예, 주도권이 중요합니다, 수희씨. 제가 늘 말했잖아요. 수희씨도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여나 또 워크씨랑 좋은 만남을 또 이어간다면은 주도권을 뺏기지 마세요, 수희씨.
네.
제가 이게 수희씨는 어, 예, 감사합니다.
아저씨 미니 드세요, 미니.
뭐야, 수희씨 이거 수희씨가 준 거예요?
네, 어때요?
와, 워커 형 이런 깜짝 선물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악성이 아니라 여러분들
장사씨.
어때요?
<laughs>
이런 센스
진짜 잘 박아주신다.
진짜. 예?
네? 아니, 잘 박아주셔가지고.
아, 수희씨 이게 아, 이 야심한 새벽이다 보니까 제 뇌가 이상하네.
<laughs> 저 아까 저탱이부터 알아봤어요.
죄송합니다. 아, 이게 아, 수희씨, 아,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왜요? 저한, 저한테.
수희씨 그런 말 좀 하지 말아주세요. 수희씨는 예예, 지조를 지키셔야 되니까 수희씨 아시죠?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앞에 버기 있고 보인다. 기절해 있다.
뭐야? 어, 기절되어 있다.
쏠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죽였어요?
잘했어요. 왼쪽, 왼쪽, 왼쪽.
확킬이고.
왼쪽에 쌓아놓는 거 봐야 될 듯?
네, 확인했습니다.
야, 오른쪽 여기까지 먹어놓으면?
확인. 이 단차 안 넘어갈게요.
저기, 저기 트럭, 트랙터, 트랙터. 트랙터 뒤에 머리 한 대.
확인요. 이거 앞단차 가면 안 되겠죠?
거, 거기까지 가도 될 듯? 그 왼쪽에 쌓아놓은 거.
네.
여기 내 핑, 내 핑? 화장실?
확인. 걔 끝났다. 걔 끝났어요.
피일이야, 하나. 끝났어? 뒤에 트랙터에서 들어올 거야, 정서씨.
확인요.
아웃.
오겠다. 트랙터도 오겠다.
걔 말고 트랙터 뛰는 중.
잡 둘.
정서씨 오른쪽에도 들어온다, 조심.
확인. 나 이게 빠질게. 하나 기절.
어.
얘 다른 팀이다.
빠지고 이쪽 와볼래요? 여기 셋?
확인. 걸로 먼저 갈게요.
걔는 아웃서클이랑. 하나 라스트, 라스트 피일인 듯?
확인. 살려갈게요.
아, 나이스.
아!
아, 뒤에서 왔네?
아!
말을 잘못했어. 해보고 살려, 살리라는 거를 살리고 해보라 그랬어.
지금 일 코인 게임은 재미없으시니까 또 예.
<laughs> 아직 사 코인 남았으니까.
음.
장서씨, 면허 있으세요?
아, 왜요?
면허?
저 면허가 없어요. 무면허.
면허 안 따실 거예요?
여자친구 면허 있어가지고 안 딸 예정.
오, 진짜요? 여자친구분이 운전 잘하세요?
네, 베스트 드라이버라.
오, 감사합니다.
이 시대의 남자네 역시 장이.
아, 요새 뭐 남자가 운전하고 여자가 운전, 그게 뭐 어디 있습니까? 뭐 집안일도 그냥 같이 하는 거죠. 맞죠, 수희씨?
그렇긴 한데 제가 전 운전한 지 한 사 년 넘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연애할 때 제가 항상 운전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약간 제가 조수석에 타는 연애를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건 있어요. 제가 막 항상 제가 운전하고 다니고 이러니까.
워크 형은 또 마침 면허도 있고 이게 차도 포르쉐라 제가 타보긴 했는데 아, 진짜 좋더라고요.
아, 그, 저 한 번도 못 타봐서 부럽다.
네. 아,
그쵸?
아 진짜 못 타봤어요?
음, 진짜 한 번도 못 타봐서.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예.
장서 씨가 알려준 전집 맛있다고 같이 가자 해놓고서, 같이 가자 해놓고서는 왜 한 번도 안 데려가줘요, 저희.
강간에 맷돌빈대 떡. 그럼 워크 형이랑 같이 가실래요? 셋이?
<laughs> 아, 셋이? 그 예나까지 한 넷이 같이 갈까요?
전 여자친구 데려갈게요. 투투로 어때요?
<laughs> 아, 투투로?
예예예. 아, 왜냐면은 이게 반반이 돼야 되니까.
아. 와, 이, 비상호출 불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부르, 부를래요? 비상호출?
지금 부를까요? 여기서 그냥?
예예. 어자 워크 형 오늘 이상한 월드컵 따더만. 아, 수시 왜 말이 없었어요?
네?
그 누가 우승했어요?
글쎄요? 그거까지 안 봐가지고.
부들부들 껐나요 혹시 수시?
네? <laughs> 아, 무슨 소리예요?
삐삐님이 우승했어.
아, 삐삐님이 우승했다는데.
다시 잠들고.
아, 아, 아!
<laughs> 아, 십육 초 뒤에 떠가지고.
아, 왜? 아, 예.
차 온다. 차랑 뚜벅이 와요. 왼쪽에. 제핑 쪽에. 뚜벅이 둘이었어요. 잠깐.
별로 안 남았어요, 수씨? 긴장하시고.
네. 거의 끝났어요, 쟤네 뒤에.
네.
어.
내 앞에 왔다, 내 앞에 왔다. 능선? 폭 터지는데?
아, 조금 멀어.
폭 터지는 능선? 바로 앞에 붙었어요? 이거 할게요. 예, 할게요.
나이스.
저 이거 차 타고 나올 준비 좀. 아, 차 못 걸겠다.
응, 오른쪽으로 나가자.
아, 그냥 오른쪽 나갈게요.
저 차에서 쳐다봐요.
아, 아.
친구인가 봐요. 네, 그리고 밑에 오른쪽 둘 남았는데 걔 건너는 중?
이거 왼쪽 셋 우리들, 오른쪽 셋인가 봐요, 이러면.
오른쪽 셋, 오른쪽 셋. 연막 안에?
확인.
저 왼쪽 잠깐 볼게요. 네, 왼쪽을, 응.
약간만 왼쪽 내려갈게요. 안 돼?
응.
안 됐다. 끝났다.
얘 죽었다.
끝났어.
이거 삼 대인가요, 혹시?
삼 대 이에요. 삼 대 이. 저 연막 치면서 할게요.
네. 차 쪽에도 있다.
네. 저 먹어놨어요. 중앙.
어, 얘 설마.
날라온 거랑 기절이고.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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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오, 십오 확인했어요.
돌 뒤?
네, 확인했어요. 저 위치 좋아요, 스위씨. 연막 벗겨지면 다 잡아줄 수 있을 듯.
나무 쪽에. 나무. 오른쪽? 네, 바로 앞에. 돌 위에, 돌 위에. 돌 뒤, 돌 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우와!
만 오천 개 감사합니다. 치치치치 주문주세요.
아, 징계 형님.
아니, 왜 피곤한데 안 자고 이거를.
장사하자 먹고 살자.
<laughs> 저걸 어떻게 찍혀 언니?
오늘도 방실방실 밝은 대한민국의 하늘.
찐머링 찐머링 방머링 방머링 찐머링 앙. 감사합니다.